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가격표가 공개됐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비싸게 나온 것 같기는 한데 현재 소비자분들이 캐스퍼에 너무 망치를 심하게 때려 맞아서 지브이육십에 대해서는 가격 대비 시장 분위기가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한번 천천히 알아보시겠습니다. 네, 지브이육십 가격표를 보시면 스탠다드 후륜 모델을 기준으로 오천구백구십만 원에 맞춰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 육천만 원 미만이기 때문에 보조금을 백 퍼센트 수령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스탠다드 사륜 구동으로 올라가게 되면 육천만 원을 상회하기 때문에 보조금은 오십 퍼센트까지밖에 받지를 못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오천구백구십만 원 스탠다드 후륜 모델에 추가 옵션을 넣으면 출고가가 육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보조금을 백 퍼센트 못 받는다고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환경부에서 고시한 이천이십일 년도 전기자동차 보급사업 보조금 업무 지침에 따르면 분명히 트림별 기본 가격에 따라 지원하는 걸로 명시가 되어 있고요. 옵션 추가 여부는 고려 대상이 아닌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래서 만약 powertrain이 변화가 되어서 인증을 추가로 받아야 한다거나 트림을 바꾼다거나 할 경우에는 보조금이 달라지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옵션만 넣을 경우에는 보조금 수령에 변화가 생기진 않습니다. 그러면 보조금을 백 퍼센트 수령하기 위해서 전기차를 구입하려고 계획을 세웠을 때 과연 지브이육십이 최선의 선택일까요? 한번 아이오닉 파이브와 벤츠 이큐에이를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기 비교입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의 경우에는 전장 사천오백십오, 전폭 천팔백구십, 전고 천오백팔십, 휠베이스 이천구백이에요. 아이오닉 파이브 롱레인지는 전장 사천육백삼십오, 전폭 천팔백구십, 전고 천육백오, 휠베이스 삼천입니다. 벤츠 이큐에이는 전장 사천사백육십오, 전폭 천팔백삼십오, 전고 천육백이십오, 휠베이스 이천칠백이십구입니다. 사실 고만고만한 크기라 단순히 크기 그 자체만 가지고 구매 여부를 결정하기란 쉽지가 않겠지만 전체적인 크기의 느낌은 수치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 지브이육십, eqa 수준으로 어, 작아지는 것 같아요. 다음은 주행거리입니다. 지브이육십은 배터리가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 용량이 탑재되는데 standard two-wheel drive 기준 주행거리가 사백오십일 킬로미터가 나오네요. 아이오닉 파이브의 경우에는 칠십이 점 육 킬로와트시 배터리에 two-wheel drive 기준 주행거리가 사백이십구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이큐에이는 상대적으로 배터리가 낮은 수치를 보이는데 육십육 점 오 킬로와트시 주행거리는 삼백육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가격은 지브이육십이 오천구백구십만 원, 이큐에이도 오천구백구십만 원, 아이오닉 파이브 롱레인지 two-wheel drive가 오천삼백사만 원이기 때문에 아이오닉 파이브가 가장 저렴한 수준인데 우선 아이오닉 파이브와 지브이육십을 비교해보면 아이오닉 파이브에 옵션 이것저것 넣어서 설령 오천구백구십만 원으로 맞춘다고 하더라도 아이오닉 파이브 포윌 드라이브 프레스티지랑 지비육십 기본형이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현대와 제네시스 간 옵션으로 커버가 이루어지지 않는 금 나누기 디테일이 존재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티에이도 제네시스만 되고요. 에어백도 아이오닉은 여섯 개, 제네시스는 여덟 개, 에이다스 기능 또한 제네시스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럼 지비육십을 이큐에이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일단 지비육십은 휠이 십육 인치고요. 이큐에이는 십팔 인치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중접합 차음 유리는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어쨌거나 지비육십에는 들어있고요. 벤츠에는 없습니다. 에이다스도 제네시스가 거의 두 배 정도는 많아요. 지비육십은 앞좌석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뒷자리에는 열선 시트만 있습니다. 이큐에이는 앞, 앞좌석에 열선 시트만 있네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배터리 용량과 주행거리 수준도 제네시스가 약간 앞서죠. 이렇게만 보면 성능적으로는 지비육십이 조금 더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eqa 오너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인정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분명 벤츠의 삼각별이 주는 감성을 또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시계로 따지면 분명 롤렉스 엔트리 모델보다 오메가나 브라이틀링 상위 모델이 훨씬 비싸고 역사도 높게 쳐주는 것들이 있는데, 이상하게 롤렉스는 엔트리 모델도 롤렉스가 주는 프리미엄 이미지를 입고 있어서 그런지 그걸 놓치기가 쉽지가 않죠. 이건 벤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이큐에이도 지비육십과 비교를 했을 때 디테일적으로 성능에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지만 그 정도 차이는 사실 실생활에서 막 엄청나게 불편감을 느낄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지비육십과 이큐에이를 비교하시는 분들은 딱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차감이냐, 에이에스 등 사용 편리감이냐. 어떻게 보면 제네시스가 역사도 짧은데 어떻게 벤츠랑 비빌 수가 있는지 참 감개무량한 것 같은데, 제네시스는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럼 이상 흙맥Drive 티비였고요. 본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